네, 여러분. 오늘은 좀비고 생방송 오늘은 약간 짧게 합니다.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음, 게임장님 안녕하세요. 자, 자유구 채널에 비번 일이삼, 제 닉네임은 수연 십칠입니다. 안녕하세요, 게임장님. 음, 벌써 세 명이나 들어왔죠? 뭔 소립니까? 나네. 응? 뭐지? 여러분 이거 버그죠? <laughs> 딱 봐도 버그죠 이거? 저 오늘 열 시까지 맞춰야 되거든요? 오, 잘못하다 좀비 때릴 뻔했네. 근데 어떻게 쥐가 좀비가 된 걸까요? 으악!
응? 뭐였지? 응? 뭐지, 좀 버그로 뜨는데? 버그가 아님? 아, 진짜. 아처 실력 보여드려야 됩니다. 진짜. 생방송하니까 저한텐 버그 걸리네요. 진짜 버, 진짜 이 폰. 아, 진짜 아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. 게임할 땐 댓글 달아도 되는데 열 시까지 맞춰야 됩니다. 에이, 파다랬다. 어, 이제 버그 약간 잔잔해졌죠? 음, 뭐지? 약간 버그가 다시 걸리고 있는 이 느낌. 어, 으아! No my sweet home. 아, 왜냐면 제가, 제가 비밀번호를 복잡하게 했어요. 공개방으로 전환하죠. 생방입니다. 아무나 들어왔어요? 아니요? 응? 왔군요, 드디어 사람들이. 생방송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제 생방 시작하도록 하죠. 어, 두 명? 어, 두 명, 두 명 오진데. 딴딴. 어, 씨. 생방 시작할 때 오 분밖에 안 됐는데, 두 명? 저 구독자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? 어? 어, 한 댓글 더 걸렸다. 으아!
드디어 홍이장군, 어, 홍이장군님 좀 합니다. 뭐지? 이거 디제이 갈 것 같은데? 제 홍이장군님이 디제이거든요? 음, 음, 음. 이 상태로 홍이장군님이 뭘로 튕긴다고 쳐봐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요? 디제이 좀비 되기 위해 나간 겁니다. 자, 썰렁한 남자 개그. 자, 곧 있으면 갈 것 같죠? 한 명이라도 가면 우리 깨는 거죠? 어? 응? 게임장님, 그, 설마 이거 게임, 게임장님 어디 가실 건가요? 음, 게임장님마다 가시면 더 할 거 없는데. 뭐라는 거죠, 게임장님? 제대로 말 안, 안 하면은 제가 말 못하게 합니다. 옆에 이상한 게 뜨는데. 한글어로 말 안 하면 말 못하게 합니다. 어, 뭐야, 다 자살하려고 하는 줄 알았네. 후듯, 후듯. 어? No, my sweetheart. 들어와 뭐죠? 생방 중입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카톡 오면 저 큰일 나요. 아니! 제가, 제가 스틱파이터 클랜 들어온 건 맞는데 저런 사람들까지 들어올 줄, 음, 몰랐습니다. 홍이장군! 아, 진짜. 일단 들어가가지고. 뭐야, 또 스틱파이터 애들 갑자기. 난 이 알람을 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미쳤다. 이거 무슨 시간이야.
뭐 님밖에 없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이제 한 명 더 있거든요. 타닥. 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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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어, 돌고래? 저 돌고래? 돌고래 나지 참. 오. 젠장 하필 왜 얘야? 아, 상대의 기분 없는. 응? 설마 이분 혼자서 삼 단계 가나요? 안 될 줄 알았다, 씨. 지금 게임장님 말고 다른 분 한 명 들어오셨죠? 그분 이름 뭡니까? 말 좀 해보세요. 말을 해야지 알아듣죠. 뭐 종고 아시는 분이나 제 구독자겠죠. 근데 누굴까요? 그 김에 응원했다. 멍청한 트럼피 대체 어디 간 거야? 설마 아니고요. 뭐 멍청한 오드리를 돌려줘요. 어, 뭐야? 뭐지 이 버그는? 응, 이럴 줄 알았. 응. 오드리를 돌려줘요. 뭐지 이 버그. 아, 여러분들 방금 그 버그는 와, 와이파이 때문입니다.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행운의 빈다를 외치고요. 어, 홍희 장군님 아직도 살아있는 거 인정하고요. 와, 안돼. 이거에 내 영혼을 바칠 수 있다는. 와, 결국엔 끝까지 옵니다. 결국엔 끝까지 옵니다. 음, 결국엔 끝까지 옵니다. 왜요? 반가 반가.
와, 진짜. 야, 한 명이라도 메딕하지 그랬냐, 씨. 어이다! 나 혼자였냐? 나 혼자였냐? 에? 아, 진짜. 어, 저 한 명, 한 명 누구세요? 네, 클랜에서 말이 너무 많아요. 근데 한 명 누구세요? 진짜 궁금하네. 방금 뭐, 방금 분보다 용감, 용감하신 분이면 좋겠네요. 오, 설마 이분이 제 구독자일 리가 없고 그냥 안녕하세요만 외치죠. 혹시 모르니까 제 친구들도 한번 초대해 볼까요? 어, 설마 되나요? 되나요? 되면은 오진 거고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일단 이 상태로 삼십 초 동안 안 오면 추방, 아. 일단 이 상태로 삼십 초 동안 안 오면 그냥 시작하도록 하죠. 제 클랜 이름 돌그래 들어오셔도 됩니다. 어? 와, 뭐야, 추방할까? 아, 아니, 추방 못해. 우와. 이야. 결국엔 다시 시작했고요. 근데 와파 너무 적고요. 응원하고요. 왜 벌써 도착한 거 실하고요? 어, 여러분들 일단 이 실시간을 해놓고서 다음에는 일단 이거 한 다음에 바로 나가고, 일단 이번 판 하면 바로 나간 다음에 스틱파이터를 나중에 낼 걸 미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이 실시간 본 사람들만 알게 될 겁니다. 어? 응? 응? 전 나가도록 하자. 그럼 일단 스틱파이터를 만들어서, 야, 맞다. 방금 말을 못 들었네요. 저 스틱파이터 구 버전으로 바꿨습니다. 뭔가 못 만든 적. 잘가. 아, 게임장님.
이제 대충 이름을 막 정해주시고요. 이제 편집을 합니다. 노노, 음, 이건 저번에 제가 아주 잘 못 만든 놈이고요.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뭔가 이번 거 뭔가 잘, 잘 못 만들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이번에 공개한다고 한 게 저번에 헬스장에서 데려온 그 여자분이 제 여친입니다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장. 그 다음에 또 뒤집고 이걸 약간 내려가듯이 하고 한 번 더 뒤집고 바닥에 탁 착지합니다. 그 다음에 다리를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 마무리는 각성으로 합니다. 각성으로 마무리. 제가 요즘 스틱파이터 구 버전이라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잘 못 만드는데 아, 이러면서 이제 영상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약간 편집하고 보도록 하죠. 아, 약간 못 만든 점이 있긴 한데 일단 오늘은 그 클랜 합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한 장 버리고요. 음, 보는 사람 아무도 없죠? 괜찮아요. 나중에 이제 일단 클랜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못 만들긴 했는데 자, 이제 이걸 오케이 하고 스파클랜을 이제 보냅니다. 그치, 하지. 뭐지 이거? <laughs> 이건 저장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요. 이거 영상 만들 때 꿀팁 이거. 와우. 음. 지금 생방송 중인데 지금 아직 아무도 안 들었습니다. 님이 말했죠? <laughs> 님.
<laughs> 뭐지, 약간 느린데? 뭐지, 약간 느린데? 아, 지금 누가 보고 있죠? 아, 지금 누가 보고 있죠? 있다면 말을 해라. 있다면 말을 해라. 부카카. 부카카. 아, 그럼 오늘은 끝내도록.